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아산 탕정지구 2-A12블럭 대광로제비앙 본청약 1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특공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아산시 배방읍 동방로 134번지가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27층으로 총 5개 동 459세대가 공급되는데 이번에 공급되는 세대수는 186세대가 되겠습니다. 사전청약으로 273세대가 공급이 됐습니다. 특별공급이 102세대, 일반 공급이 84세대로 배정이 돼 있었는데 어제 있었던 특별공급 결과를 보면 평균 2.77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다자녀 가구가 1.47, 신혼부부가 3.20, 생애 최초가 4.65, 노후부양이 0.5, 기관 추천이 0.75가 나왔는데 이 물량수를 어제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반 공급 1순위는 84세대에 대해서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84A타입 5층 이상하고 차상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3억 9,600, 확장비 587만원, 총 분양가 4억 187만원이 나왔고 84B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3억 9,600, 확장비 728만원, 총 분양가 4억 328만원이 나왔습니다. 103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4억 8,300, 확장비 585만원, 총 분양가 4억 8,885만원이 나왔습니다. 총 분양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유상옵션을 추가 선택할 경우 총 분양가격이 더 늘어나겠습니다. 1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84A타입을 보면 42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2256건, 기타 지역이 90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53.71이 나왔고 전체적으로 55.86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84B타입은 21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806건, 기타 지역이 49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38.38, 전체적으로 40.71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 103타입은 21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2646건, 기타 지역이 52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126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 전체적으로 128.48대 1의 경쟁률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인 타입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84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5708건, 기타 지역이 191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평균 67.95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 전체적으로 70.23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84세대 공급에 총 5,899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청약 결과를 보면 모두 다 1순위 마감으로 끝났습니다. 전 타입이 1순위 마감이 됐기 때문에 월요일날 2순위 청약은 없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